내돈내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Tax free retirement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저희가 그 retirement 하고 나서 갑자기 세금 이슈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들인지 좀 보고 여러분들께서 좀 미리 대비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시간으로 좀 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저희가 그 retirement 하고 나서의 리스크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retirement에서 어, 인플레이션이 리스크가 되는 이유는 내가 예상한 돈보다 생활비가 더 많이 들더라. 왜냐? 내가 예상한 것보다 오래 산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때문에 내 생활비가 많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내 생활비가 모자라는데 나이가 들어서 retirement 하고서는 어디서 그게 더 생길 곳이 없더라. 그런 게 또 하나 리스크고요. 또 이제 요양 비용이 들거나 의료 비용이 예상치 않게 드는 것이 또 저희 그 retirement에서 이 리스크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인플레이션이나 이제 요양 비용이나 medical 비용이 많이 든다는 거에 대해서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걱정하고 계시잖아요. 오래 살면 어떡하지? 그래서 아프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들을 하시는데 또 하나 복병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tax입니다. 그러면 은퇴를 하고 나서 왜 tax가 복병이 되는지 한번 오늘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아시는 얘기지만 tax의 세 종류를 어쨌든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마다 income tax를 보고 하듯이 해마다 조금 조금씩 떼어가는 그런 tax가 있죠. Tax now. 뭐 은행이나 stock market, 집을 팔아도 뭔가 이제 벌면 바로 세금 내야 되는 tax now가 있고요. 아이알에이나 포오원케이 같은 tax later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내가 지금 예를 들어서 만 불을 버는데 천 불을 tax later의 account에 넣어뒀다. 그러면 내 income tax는 구천 불에 대해서만 적용이 되는, 그러니까 천 불에 대해서는 세금을 later 미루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income이 높고 세금을 많이 주시는 분에게는 되게 좋은 플랜이고요. 또 포오원케이처럼 회사에서 match up을 주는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서 그래도 free로 돈 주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좋은 플랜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또 어떻게 은퇴를 하고 작용할지는 오늘 일단 좀 보도록 하고요. 그러면 어, 나중에 하나 제일 마지막에 갖고 있는 이제 tax advantage plan이 있죠. Tax advantage plan은 예를 들어서 tax now에 들어가는 돈과 똑같습니다. 은행에 저희가 deposit 하는 돈, 그 tax now잖아요. 그러니까 tax를 이미 낸 돈을 deposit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씨디나 saving account에 돈을 넣으시면 그 이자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내라고 해마다 그 편지가 날라오죠. 그 tax form이 날라옵니다.
Tax advantage에 들어가는 돈은 그거하고 똑같아요. 이미 세금을 낸 돈인데 tax advantage, 대표적으로 life insurance 같은 account를 사용했을 때는 나중에 쓸 때 이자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지 않는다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금 관계에 있어서 은퇴를 하고 내 은퇴 자금이 주로 어디에 분산되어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대단히 많아요. 저희가 투자에 의해 때문에 분산 얘기를 많이 하지만 세금도 분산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tax now나 이런 건 피할 수가 없죠. 그렇다면 tax later나 advantage를 적당히 이용을 해서 은퇴 이후에 내가 갖고 갈 수 있는 net income의 소득이 많으면 아무래도 은퇴하고 좀 안정적이실 수 있겠죠. 그런 방법에 대해서 오늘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ocial Security 어, 세금 내나요? 예, 많은 분들이 나중에 social 연금 받으면 세금 안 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근데 아닙니다. 세금을 냅니다. 그러니까 이게 총 수입, 그러니까 social 연금도 있을 수 있고 포오원케이, IRA, 뭐 펜션 아니면 내가 만들어둔 personal saving에서 받는 돈들 해가지고 그걸 총 수입 아닙니까? Rental income 등등 해서 그런 총 수입이 싱글일 경우에는 삼만 사천 불 넘으면 삼만 삼천 불, 이만 오천에서 삼만 사천 불까지는 내 Social Security 연금의 오십 퍼센트가 taxable이고요. 삼만 사천 불이 넘으면 팔십오 퍼센트가 taxable입니다. 그리고 이제 결혼하신 경우, join이실 경우에는 삼만 이천에서 삼만 사천까지는 오십 퍼센트, 아, 삼, 사만 사천까지는 오십 퍼센트, 또 사만 사천이 넘으면 총 income 사만 사천이 넘으면 이제 팔십오 퍼센트가 Social Security 연금에서 taxable이에요. 그럼 여러분 그 부부가 살 때 사만 사천 불이면 한 달 income이 사천 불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은퇴하고도 사천 불 아래 income으로 캘리포니아 같은 곳에서 참 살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팔십오 퍼센트의 Social Security tax를, 그러니까 Social Security 연금에서 팔십오 퍼센트를 세금을 내신다고 보면 됩니다. 내가 이제 husband wife 합해서 일 년에 Social Security 연금을 어, 사만 불 정도 받는다. 그럼 곱하기 팔십오 해보세요. 그냥 팔십 곱해줘 삼만 이천 불 정도 나오죠. 삼만 이천 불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야 되는 돈이다. 그러니까 Social Security 연금을 받고 싱글이면 이만 오천일 경우에 이상, 그리고 joint tax일 경우에 삼만 이천일 경우에 세금 보고 하셔야겠죠. <laughs> 그리고 세금 내셔야 돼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걸 알고 계시고요. 그러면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총 income이 많아질수록 세금을 낼 수 있는 확률은 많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꼭 기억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의 income이 어디에 영향을 미치냐 하면은요. 어, 나이가 드시면 다 메디케어를 받으시잖아요. Medicare Part A, B, C, D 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나중에 좀 따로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연방정부에서 주는 Medicare Part A하고 B가 있는데요. A가 이제 병원 가시는 거고 B가 의사 방문이에요. 이 Part B는 어, 공짜로 받으시는 게 아니고 Part A는 이제 저희가 많이 배운 내용이지만 사십 크레딧, 십 년 이상 일하신 경우에는 그냥 free로 받으시잖아요. Part B는 돈을 내세요. 돈을 내셔서 얼마를 내시냐면 내 income이 혼자일 경우에는 십만 육천 불, 조인일 경우는 일만 이천 불, 아래일 경우 일 인당 백팔십오 불을 내십니다. 그래서 social 연금을 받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Social Security 연금에서 요 백팔십오 불이 빠져서 체크를 받으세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메디케어 신청하시면서 social 연금 미루시는 분들 있죠. 나는 좀 많이 받기 위해서 칠십까지 미루겠다. 그럴 경우는 요거 bill이 또 따로 옵니다. 백팔십오 불. 부부가 합하면 거의 사백 불 돈이죠. 근데 이제 백팔십오 분이 끝나는 게 아니고 뒤에 보면 밑에 보면 줄줄줄줄 income이 올라가는 게 나옵니다. 뭐 싱글일 경우에 십만 육천 불 이상, 십삼만 삼천 아래, 또 십삼만 삼천 이상, 십육만 칠천 아래, 십육만 칠천 이상, 이십만 불 아래. 이렇게 해서 그 Medicare Part B가 금액이 계속 올라요. Income 많으시면 많이 낸다. <laughs> Income 많으시면 많이 낸다는 거고요. 뭐 이 네 번째 칸에 보면 뭐 싱글일 경우에 십육만 칠천 아니면 이십만 불 아래, 또 이제 join이실 경우에 삼십사만 사천, 또 사십만 불 아래 이신 분일 경우에는 일 인당 사백팔십 불 내시잖아요. 거의 천 불 돈입니다. 그래서 이 taxable income이 Medicare Part B cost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많은 저희 많은 분들이 지금 첫 번째 백팔십오 불 내는 그 안에 income이 들어가시겠지만 의외로 아니신 분들 많으세요. 그래서 내 taxable income이 Medicare Part B에 영향을 미친다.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한다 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하자면 우리가 받는 Social Security 연금 taxable이다. 오십 퍼센트나 팔십 퍼센트, 오 퍼센트는 taxable이다. 그리고 나의 income은 Medicare Part B cost에 영향을 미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 현재 많이 이용하는 tax later 같은 경우에는 어떤 account들 주로 사용하냐면 아이알에이나 SEP IRA, 포오원케이, 포오쓰리비, 그다음에 TSP, 뭐 profit sharing, 뭐 defined benefit 같은 거 다 tax later에 해당되는 항목이죠. 그리고 deferred sales trust 같은 경우는 capital gain tax, income이 아니고 capital gain tax defer하는 그런 플랜입니다.
이러한 tax benefit을 이제 지금 현재 받으면서 우리가 앞으로 은퇴하고 받아야 될 retirement plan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좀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어, 저희가 은, 은퇴하고 나서 과세 수입과 비과세 수입은 지금 현재랑도 비슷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대부분은 과세 수입이세요. 대부분 백- 과세 수입이고, 이제 비과세 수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편분이 돌아가셔서 받으신 경우 있죠. 네, 그런 경우 비과세 수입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gift나 뭐 이런 거 받으시는 경우 해마다 아이알에스에서 gift tax 유예 받으려면 얼마까지 일 년에 할 수 있다 딱 정하죠. 작년에 만 칠천 불인가 만 팔천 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뭐 cash rebate, 뭐 reward 같은 거 그런 것도 제한적이지만 그렇습니다. 저희가 tax advantage plan으로 많이 이용하는 Roth IRA plan, 어, 비과세 수입이죠. 그리고 life insurance death benefit 비과세 수입입니다. 그러니까 돌아가시고 나서 그 제 어머니가 저한테 맞아요. 백만 불의 life insurance를 어, 나- 남기고 가셨다. 그럴 경우 백만 불 income tax 하나도 안 내시죠. 그리고 life insurance가 굳이 돌아가지 않으셨더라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그 안에 있는 cash value를 찾아 쓰신 경우에 비과세 수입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 재산이 워낙에 많아서 내지는 내가 어, 많은, 그러니까 이 capital gain tax 이자 소득이 많이 오른 것을 내가 사회에 좋게 환원하고 갈랜다. 나 아이알에스 좋은 일 시키지 않고 나의 필요한 사람에게 주고 가겠다라고 해서 이제 charitable remainder trust 같은 상속 플랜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거기에 넣어서 이제 그 안에서 유용하시는 돈, 그런 돈도 비과세 수입입니다. 이런 것들 이제 비과세 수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은퇴하고 어떤 게 과세 수입이 되고 어떤 게 비과세 수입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그 CRT, Charitable Remainder Trust 같은 경우는 자산이 많으신 분들이 하는 거니까 좀 예외로 두고 저희가 많이 이용하는 이제 life insurance, cash value라든가 Roth IRA 같은 것들은 충분히 이 저희가 은퇴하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비과세 수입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케이스에 대해서 좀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이 많은 분들에게 이해를 도울 것 같습니다. 이제 이분은 그 A 손님, 아단 손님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A 손님의 이렇게 오래 보- 옆에 보면 income이 있으시죠? 이분이 지금 뭐 회사를 다니시면서 회사에서 줬던 포오원케이라든가 펜션 이런 걸로 이제 은퇴하시면 거기서 한 달에 사천 불 정도 그러니까 income이 나오는 걸로 set up을 하셨어요. 이제 좋은 직장을 다니셔서 한 달에 사천 불 나오는 걸로 income을 잡으셨습니다. 그 은퇴하시고 이제 포오원케이 펜션 받고 나오셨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한 삼, 사십만 불 정도 돈이 생겨서 이제 이 집을 사셨습니다. Second home을 사셔서 한 좀 pay를 하시다가 이제 mortgage도 많이 갚으시고 해서 이제 rental income을 한 달에 삼천 불 정도 예상을 하고 계세요. 근데 이제 보통은 현실적으로 순 rental income만 삼천 불 받기가 쉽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캘리포니아 집값이 비싸잖아요. 이분이 중간에 한 삼, 사십만 불 생겼다고 하더라도 이제 mortgage 하고 삼, 사십만 불 가지고 크게 사셔봤자 one million, one point two million짜리 사셨을 텐데 중간에 mortgage 내시고 그다음에 rental income 받아서 mortgage 내고 그다음에 property tax 내고 그다음에 중간중간 공실률도 계산하고 그리고 나서 순 렌탈 수입을 한 달에 삼천 불 받기가 그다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Second home에서 어쨌든 간에 이분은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Social Security benefit은 이제 그 삼천 불 한 달에 한 그래서 일 년에 삼만 육천 불 정도 받으십니다. 이분의 gross income을 다 더하면 딱 십이만 불이 됩니다. 그 monthly로 이제 만 불 정도 income이 되죠. 그럼 이분의 taxable income을 볼까요? IRA 포오원케이 pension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거를 그 저축하시는 기간에는 income tax를 전혀 내지 않으나 나중에 그걸 받았을 때 income 낸다고 했죠. Income tax를 낸다고 했죠. 그러니까 얼마입니까? 사만 팔천 불은 그대로 이분이 다 taxable income이신 거예요. Rental income, taxable income이죠. 당연히 taxable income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분의 포오원케이만도 사만 팔천 불이 넘으니까 아까 뭐 부부라고 보면 부부 소득 기준 사만 사천 불은 이미 넘어가는 거예요. 일 년에. 그래서 Social Security 연금의 팔십오 퍼센트, 즉 삼만 육백 불은 또 taxable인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총 십이만 불, 한 달에 만 불의 income을 어, 받으시지만 taxable income은 이제 Social Security 연금을 팔십오 퍼센트 계산하니까 십일만 사천육백 불이 됩니다. 이제 TurboTax라든가 많은 tax calculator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이제 이분의 income을 이렇게 심플하게 좀 넣어 보면은요. 이제 저 married 경우 husband wife로 넣어 보면 뭐 effective tax rate 한 십사 점 구 퍼센트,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그 연방정부와 캘리포니아 주정부의 tax를 합해서 한 일 년에 만 칠천구백오십칠 불 정도가 나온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분의 net income은 십이만 불에서 tax인 만 칠천구백오십칠 불을 빼고 십만 이천사십삼 불. 그거를 이제 한 달로 이제 monthly로 나누면 어떻게 되냐면 팔천오백삼 불 정도의 어, income이 되시는 거예요. 뭐 한 달에 한 천오백 불 정도는 어, 세금으로 나가고 덜 수령을 하시는 거죠. 어쨌든 이런 계산이 나옵니다.
이런 계산이 나오고요. 그럼 우리가 또 다른 B 선생님을 한번 보겠습니다. 브라이언 선생님 한번 볼게요. 이분은 이제 아이알에이나 포오원케이 pension, 아이알에이나 pension은 없으시고 포오원케이를 이제 회사에서 주는 그런 그 match, match up해 주는데 maximum만 contribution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만큼 life insurance를 하나 사셨습니다. 그래서 pension이나 포오원케이 그런 tax later account에 받아야 되는 income은 한 달에 이천 불 정도, 일 년에 한 이만 사천 불도 set up을 하셨고요. 집이 삼, 사십만 불 정도 이제 삼, 사십만 불 정도 목돈이 있었을 때 second home을 살까 안 살까 고민하셨지만 아, 집 관리하기 귀찮다 해가지고 그때 그냥 annuity를 드셨어요. Annuity를 드셨고 그 다음에 Social Security 연금은 아까 어, 먼저 번에 봤던 그 아담 선생님, 아담 선생님하고 똑같이 어, 부부가 한 달에 삼천 불, 삼만 육천 불 받으십니다. 다 똑같아요. 이분이 이제 annuity 대신, 그러니까 rental income 대신 annuity로 대체가 됐고요. Social Security 연금은 삼만 육천 불씩 똑같고요. 대신 이제 포오원케이를 앞에 A 선생님은 이제 사만 팔천 불을 받으셨는데 이분은 이만 사천 불을 받으시죠. 대신 그냥 이만 사천 불은 life insurance cash value로 찾아 쓰시는 그런 플랜을 잡았습니다. 한번 볼게요. 이분의 taxable income은 어, IRA, 포오원케이 pension 당연히 백 퍼센트 taxable income입니다. 그리고 annuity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제 저희 집을 살 때도 이미 내가 세금을 낸 돈, 통장에 있는 돈으로 집 사잖아요. 포오원케이 돈 빼셔갖고 집 사시는 분 없죠. 세금 한꺼번에 내고. 그러니까 똑같이 working을 합니다. 통장에 있는 돈으로 annuity를 사셨는데 요거는 원금이 아니고 이자 부분만 세금을 냅니다. 그래서 배 정도 그냥 자랐다고 예상을 해서 반 잡았어요. 이자 소득 어, 만 팔천 불. 그리고 Social Security benefit은 이거 두 개 합하고 Social Security benefit까지 합하면 이분도 어, 일 년에 사만 사천 불 총 income이 넘기 때문에 삼만 육백 불, 앞에 있는 A 선생님과 똑같이 팔십오 퍼센트가 taxable입니다. 그리고 life insurance에서 나오는 cash value는 taxable income이 아니죠. 제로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taxable income은 얼마냐 하면 칠만 이천육백 불. 그 effective tax rate이 아까 A 선생님 거의 십오 퍼센트에 달했죠. 이분은 한 칠 점 오사, 한 반 정도로 떨어지고요. 그 연방정부와 캘리포니아 주정부에 나는 tax까지 다 estimate해서 했을 때 사천오백이십구 불 정도 나오시고 net income은 어, 십일만 오천사백칠십삼 불, 한 달에 구천육백이십삼 불 정도 찾아 쓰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A 선생님하고 뭔가 그림이 틀리죠. 일단 앞에 있는 숫자가 달라졌어요. 아까 A 선생님은 팔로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분은 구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거를 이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비교하다 보면 A 선생님, 우리 아담 선생님은 어, 포오원케이 pension에서 tax later 사만 팔천, rental income 삼만 육천, Social Security benefit에서 같은 이제 십이만 불 gross income 갖고 계시고요. B 선생님은 이제 포오원케이 이만 사천, annuity 삼만 육천, Social Security benefit 삼만 육천, life insurance에서 cash value 이만 사천에서 똑같은 십이만 불입니다. 그런데 taxable income으로 계산을 했더니 net income이 A 선생님은 한 달에 팔천오백삼 불을 받아 쓰시고 B 선생님은 한 달에 구천육백이십삼 불을 받아 쓰십니다. 그러니까 많이 차이가 나죠. 한 천백 불 정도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되게 많은 돈이에요. 한 달에 천백 불 정도면 일 년이면 꽤 되는 돈이죠. 그게 이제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세팅이 가능한데요. 이런 플랜들을 하시려면 사실은 은퇴하고 바로 이렇게 잡기는 쉽게 힘드세요. 왜냐하면 포오원케이 같은 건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회사에서 주는 거를 넣으시잖아요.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모아서 만드는 건데 내가 포오원케이 타서 내일 당장 은퇴해야 되는데 그때 조절한다? 그거 되게 쉽지 않은 문제죠. 그리고 집을 살까, 목돈으로 annuity를 살까, 이러한 것들 결정한다는 게 하, 은퇴하기 하루 전날 결정해서 바로 렌탈 수입이 이렇게 나오고 이러지도 않습니다. annuity도 자라는 시간이 있고요. Social Security benefit은 그냥 <laughs> 일정한 것이고 또 life insurance 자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tax free retirement 또한 시간이 어, tax free다. 미리미리 젊은 시간에 계약을 하시면 얼마든지 좀 다른 그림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플랜들을 어떻게 사용했길래 이렇게 나오는지 저희가 플랜의 샘플을 도와드리면 그 좀 이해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걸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life insurance plan입니다. 그 나이가 지금 이제 그 사십이신 분이신 것 같죠? 나이가 사십이신 분이 그냥 한 달에 오백 불 life insurance를 사용을 하셔서 저축을 하셨어요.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달에 오백 불이면 뭐 많은 돈일 수도 있고 적은 돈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렇게 저축을 하셨는데 언제까지 돈을 넣으셨냐면 예, 그 사십 살이신 분이 그 Social Security benefit을 full로 받으려면 그 육십칠 세가 돼야지 백 퍼센트 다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내가 Social Security benefit full로 받는 육십칠 세까지 얼마 몇 년을 넣는다? 이십칠 년을 넣습니다. 이십칠 년을 넣, 돈을 넣으셨어요. 그리고 그때까지 소셜연금 받을 때까지 내가 이제 무슨 문제가 생겨서 일을 못, 보- 못 하거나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을 해서 계속 벌으셔야 되지 않습니까? retirement 할 때까지는. 그, 그걸 대비해서 오십만 불의 death benefit을 계속 유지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육십칠 세가 되면서 이분이 이제 연금처럼 이 life insurance cash value를 타 쓰기 시작하셨어요. 얼마냐? 일 년에 한 삼백, 아, 일 년에 삼만 구십구 불 정도 타서 쓰기 시작하셨고요. 타서 쓰고 나서부터는 이렇게 이제 death benefit은 이제 줄어듭니다. 음, 내가 아이들한테 남기지 않겠다. 내가 다 쓰고 죽을란다 하시는 분들 대단히 많으시잖아요. 또 이분이 얼마까지 제가 타서 쓰는 걸로 잡았냐 하면 이십칠 년을 내셨잖아요. 그리고 돈을 끊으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머지 시간도 이십칠 년을 찾아 쓰는 걸로 제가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구십사 세가 되세요. 구십사 세가 되셔서 그때까지도 계속 이제 삼만 구십구 불이니까 한, 한 달에 이천오백 불 정도 계속 타서 쓰시는 거예요. 이분이 이제 원금은 십육만 이천 불, 한 달에 오백 불 넣으셔서 목돈 아니고 푼돈 들어갔죠. 이십칠 년에 걸쳐서 넣었지만 찾아 쓰신 돈은 팔십일만 이천육백육십삼 불 정도를 찾아 쓰십니다. 만약 이분이 이 돈을 안 찾아 쓰시고 그냥 난 여유가 있어서 계속 남겼다고 할 경우에는 이분이 구십사 세에 돌아가시면 death benefit은 아마 일 점 구 밀리언, 보통 한 이, 이 밀리언에 가깝게 됐을 거예요. 하지만 다 찾아 쓰시면 다 찾아 쓰고 한 사만 육천 불 정도 남으니까 깔끔하게 그 장례 비용하고 돌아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요게 이제 life insurance를 통해서 인컴을 만드는 샘플을 좀 보여드렸고요. 요거는 이제 annuity plan입니다. 아까 제가 샘플을 어, 삼만 육천 불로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 삼만 육천 불을 이제 십 퍼센트씩 찾아 쓰는 컨셉 삼십육만 불 정도를 이제 오십오 세에 집 살려고 했던 분들을 넣으신 거죠. 그러고 나서 쪼르륵 이제 한 페이지 들어오기 위해서 제가 좀 다 넣었는데 이렇게 똑같은 돈 삼만 육천 불 백 세까지 타서 쓰시고 어, 가시고 이제 남는 돈은 한 이십팔만 팔천육백이십육 불 정도 되세요. 그래서 요거는 또 자녀분들에게 갈 수 있는 그런 컨셉입니다. 이제 요런 이 두 가지 플랜을 이용해서 taxable 그 인컴보다는 좀 non-taxable income 쪽으로 이렇게 불리신 경우가 이제 비선생님들 케이스들이었습니다. 네. 저희 내돈내삼에서는 이제 많은 자료를 준비해서 이런 자료들을 만들었고요. 여러분들이 어, 아프고 오래 살면 어떡하지? 걱정 이외에 은퇴하시고 나서는 내가 세금 많이 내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의 편안한 은퇴, 그리고 노후, 그리고 돈 많이, 어, 나한테 들어온 돈 많아서 잘 쓸 수 있는 그런 삶을 좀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